안녕하세요, 유반장입니다. 블랙박스 레전드 아이트로닉스 신제품 R9이 출시되었습니다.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 언박싱 및 메뉴 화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트로닉스는 왕눈이 블랙박스로 유명했죠. 박스를 개봉해보면 사용설명서가 나옵니다. 사용설명서 및 제품 보증서가 되겠죠. 그 다음은 본체 보시면 무난합니다. 무난하고 예전에 디코드 X 느낌이 많이 납니다. 그리고 옆면을 보시면 이거 아주 중요하죠. 옆면에 잘 안 보이는데 한번 꺼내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옆면을 보시면 off, ACC, ON이라고 세 가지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ACC는 주행 중에만 녹화가 되고 ON은 주차 중과 주행 중에 같이 녹화가 되고 사용하기 편리하게 되어 있는 아이트로닉스만의 장점입니다. 구성품을 보시면 거치대, 그리고 전원선 다들 아시죠? 그리고 요거는 뭘까요? 요거는 후방 카메라와 후방 케이블 같은데요. 한번 뜯어 보겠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가 보이고요. 그렇죠. HD 화질의 후방 카메라입니다. 후방 케이블, 본체와 후방 카메라를 연결해서 볼 수 있는 케이블입니다. 전방 FHD, 후방 HD, 32기가 메모리, 아이트로닉스 R9 제품입니다. R9 메뉴 화면 살펴보겠습니다. 아이트로닉스 로고가 나오고 있죠. 시스템 준비 중입니다. 운전 중 조작은 위험합니다. 반드시 정차 후에 사용하십시오. 그리고 메인 화면, 메뉴는 가로로 세 줄 아이콘을 터치해 주시면 메뉴 진입이 가능하고요. 아주 보기 쉽게 사각형으로 6칸씩 나눠져 있습니다. 아이콘이 귀엽네요. LED는 아이콘이 눈에 띄죠. 그리고 운행 중일 때 LCD 화면 설정입니다. 그리고 주차 설정, 주행 설정, 이렇게 보시면 작동하기 편하게 잘 되어 있죠. 내 차를 지키는 블랙박스 선택 잘 하시고요. 지금까지 유반장이었습니다.